살아도 좋고 투자는 더 좋은 오렌지카운티 남산. 부동산의 정답은 언제나 서울. 그 정답의 중심에 오렌지카운티 남산이 있습니다. 서울 한복판, 강남과 강북을 아우르는 자리, 남산과 북한산을 마주하는 자리, 전세대 복층형 설계의 A등급 수익형 오피스텔 오렌지카운티 남산을 만나십시오. 서울 퇴계로 오가 대로변에 위치한 단 하나의 복층형 오피스텔. 도보 오 분 거리 지하철 오 호선, 이, 삼, 사 호선의 쿼트리플 역세권, 강남 동호대교 근접 등 서울 전역으로 통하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으로 도심 출퇴근 십, 이십 분대, 임대 수요가 줄서는 명품 입지, 넘버원 입지를 자랑하는 오렌지카운티 남산. 시청 광화문의 출퇴근 인구, 대학교 일 인 수요까지 넘치는 임대 수요 프리미엄을 누리십시오. 더할 나위 없는 명품 입지, 바로 오렌지카운티 남산입니다. 백사십사 실 전세대 복층형 특화 설계, 오렌지카운티 남산. 남산 북한산이 보이는 한 폭의 그림 같은 view에 가치를 더해줄 복층형 구조, 탁 트인 개방감과 채광, 상하층으로 분리된 공간 구성으로 방 두 개의 효과까지. 오렌지카운티 남산은 명품 주거 공간을 구현합니다. 희소성과 수요와 선호도가 높은 전세대 복층형 오피스텔, 남산과 북한산 조망의 프리미엄까지. 오렌지카운티 남산, 선택의 이유가 분명합니다. 삼백육십오 일 fresh한 생활, 오렌지카운티 남산의 삼 대 특화 시스템. 하나, 더 편리하고 안전한 스마트 아이오티 시스템. 둘, 에너지 절약은 물론 관리비 절감을 도와주는 지열 냉난방 시스템. 셋, 더 건강하고 품격 있는 삶을 위한 full furnished 시스템까지. 완벽에 가까운 싱글 라이프 환경. 오렌지카운티 남산은 차별화된 임대 경쟁력으로 비교할 수 없는 프리미엄을 약속합니다.
오렌지카운티 남산만의 특별한 분양지원 서비스. 도심 입지, 남산 조망, 복층형 설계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단 하나의 투자. 오렌지카운티 남산은 임대에서 세무까지 복잡한 모든 것을 대행하는 원스톱 서비스. 입주 지정 종료일 일 개월 후부터 공실이 발생했을 경우 월 오십만 원을 삼 개월간 지원하는 공실 지원 보장제를 운영해 투자의 편의와 안심을 더했습니다. 임대 투자가 처음이어도 자녀에게 물려줄 계획이어도 복잡할 것 없이 쉽게 오렌지카운티 남산이 모든 것을 대행해 드립니다. 살아도 좋고 세놓아도 좋고 물려주기에도 딱 좋은 수익형 부동산. 최고의 선택, 최고의 투자를 만나십시오. 오렌지카운티 남산.